네, 안녕하세요. 네, 드디어 지피티 파이브가 나왔습니다. 정말 많은 분들이 이 새로운 에이아이 모델 어, 어떻게 달라졌을지 궁금해 하실 텐데요. 오늘 저희는 오픈에이아이가 내놓은 지피티 파이브 prompting 가이드, 이걸 좀 깊이 들여다보면서요. 이 새로운 모델의 잠재력을 어떻게 하면 최대한 끌어낼 수 있을지 그 핵심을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. 특히 뭐 코딩이라든가 좀 복잡한 작업을 에이아이한테 맡기려는 분들 계시죠. 그런 분들께는 오늘 내용이 꽤 흥미로울 거예요. 가이드 보니까 뭐 에이전트 기능, 코딩 능력, 기본적인 지능, 그리고 어, 사용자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제어하는 능력, steerability라고 하죠. 이게 다 상당히 좋아졌다고 하더라고요. 자, 그럼 바로 에이전트 기능부터 한번 살펴볼까요? 이게 개발자들을 딱 염두에 두고 훈련을 시켜서 도구 사용하는 거나 지시 사용 따르는 거, 또 긴 맥락 파악하는 능력이 훨씬 좋아졌다고 합니다.
네, 맞습니다. 그중에서도 저는 에이전트의 적극성, 그러니까 agentic eagerness를 조절할 수 있다는 점이 어, 상당히 흥미롭더라고요. 모델이 얼마나 좀 알아서 주도적으로 정보를 찾고 행동할지, 아니면 좀 명확한 지시를 기다릴지 이걸 사용자가 정할 수 있게 된 거죠.
아, 그 적극성이요? 네네.
네, 예를 들면 뭐 reasoning effort라는 파라미터가 있고요. 아니면 새로 나온 Responses 에이피아이 이걸 활용하면 되는데요. 이 에이피아이가 좋은 게 음, 이전 추론 과정을 얘가 기억을 해요. 그래서 불필요한 반복 같은 걸 줄여주는 거죠. 덕분에 실제로 어떤 벤치마크에서는 점수가 칠십삼 점 구 퍼센트에서 팔십팔 점 이 퍼센트까지 꽤 많이 올랐다고 하고요. 효율성이 그만큼 좋아진 겁니다.
와, 이전 추론을 기억한다니 확실히 좀 더 똑똑하게 작동하겠네요. 어, 그리고 사용자가 작업 과정을 좀 더 쉽게 할 수 있도록 도구 사용 계획 설명 기능, 이것도 개선되었다면서요. 뭐 예를 들어 날씨 물어보면 아, 제가 지금 실시간 날씨 서비스 써서요. 샌프란시스코 날씨 화씨랑 섭씨로 알려드릴게요. 뭐 이런 식으로 미리 설명을 해준다는 거죠.
네, 맞아요. 훨씬 투명해진 거죠. 에이아이가 지금 뭘 하려고 하는지 사용자가 미리 알 수 있으니까 음, 신뢰도도 더 올라가고 뭐 예상치 못한 결과가 나올 확률도 줄어들고요. 특히 좀 복잡한 작업 맡길 때는 이런 투명성이 중요하거든요.
그렇겠네요. 이런 에이전트 기능 향상이 그럼 코딩 쪽에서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나타날까요? 가이드에서는 뭐 큰 codebase 버그 수정이나 여러 파일에 걸친 refactoring, 심지어 아예 새로운 앱 개발까지도 가능하다고 하던데요. 넥스트제이에스나 React, Tailwind 씨에스에스 같은 특정 프레임워크에서 특히 더 강력하다고 추천하고 있고요.
네, 그 에이아이 코드 에디터 중에 Cursor라는 게 있잖아요. 거기서 지피티 파이브 프롬프트를 튜닝한 사례가 아주 좋은 예시가 될 것 같아요.
처음에는 지피티 파이브 설명이 너무 뭐랄까 장황하다는 문제가 좀 있었대요. 그래서 전역 verbosity 파라미터는 낮게 설정을 하되 코드 작성 도구를 쓸 때만, 그때는 프롬프트에서 따로 지시를 한 거죠. 명료하면서도 상세하게 설명해달라고요.
아하, 그렇게 조절을 했군요.
네. 그리고 또 하나는 사용자가 확인 버튼 누를 때까지 기다리는 게 아니라 에이아이가 먼저 작업을 제안하고 "이렇게 할까요?" 하는 식으로 좀 더 자율성을 높였다고 해요. 이걸 위해서 Cursor 에디터만의 어떤 특정 기능, 예를 들면 뭐 되돌리기나 거부 기능 같은 거 있잖아요. 그런 작동 방식을 프롬프트에다가 명시적으로 넣어줬다고 합니다.
와, 정말 흥미롭네요. 단순히 에이아이 성능만 좋아진 걸 넘어서 이걸 사용하는 도구나 서비스 환경에 맞춰서 프롬프트를 아주 세밀하게 조정하는 게 진짜 중요해지는군요. 이게 아까 말씀하신 사용자의 지시를 더 잘 따르게 됐다는 그 제어 가능성, steerability 향상하고도 딱 연결되는 이야기 같아요. 답변의 상세함이나 말투까지 조절이 된다고요?
네, 그렇습니다. 새로 verbosity 에이피아이 파라미터 같은 게 도입되면서 훨씬 더 세밀한 제어가 가능해졌어요. 근데 이게 또 음, 바로 이 점 때문에 주의해야 할 부분도 생긴 거죠. 지피티 파이브가 지시를 워낙 충실히 따르려고 하다 보니까 만약에 프롬프트 안에 좀 애매하거나 어, 서로 말이 안 맞는, 모순되는 내용이 있잖아요.
네네.
그러면 오히려 얘가 막 혼란스러워하면서 성능이 떨어질 수가 있어요. 가이드에 나온 예를 보면 "환자 동의 없이는 절대 예약 잡지 마세요랑 위험 줄이려면 환자한테 연락하지 말고 가장 빠른 예약부터 잡으세요. 이 두 지시가 같이 있으면 얘가 어떨 줄 모르는 거죠.
와, 진짜 그렇겠네요. 그럼 프롬프트 짤 때 그 안에 혹시 모순되는 내용은 없는지 훨씬 더 꼼꼼하게 봐야겠어요. 명확하고 일관성 있는 지시가 정말 핵심이 되겠네요. 그런데 그 응답 속도가 중요한 사용자들을 위한 옵션도 새로 생겼다고 들었어요? 최소 추론, minimal reasoning mode 말이죠.
아, 네, 맞아요. 가장 빠른 응답을 주는 옵션인데요. 아마 지피티 사 점 일 쓰시던 분들한테는 꽤 매력적인 업그레이드가 될 수 있을 겁니다. 다만 이제 속도를 얻는 대신에 추론의 깊이는 좀 얕아질 수 있어서요. 그만큼 프롬프트의 역할이 더 중요해져요. 예를 들어서 모델한테 내 생각 과정을 좀 요약해서 설명해줘라던가 아니면 도구 사용 계획을 좀 더 자세히 말해줘라고 명시적으로 요구를 하고 또 작업하다가 중간에 얘가 멈추지 않도록 계속 좀 상기시켜주는 거? 그런 프롬프트 전략이 성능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. 일종의 trade-off라고 봐야죠.
아, 속도냐 깊이냐. 사용자가 상황에 맞춰서 잘 선택하고 프롬프트를 또 거기에 맞게 잘 조절해야 하는 거군요.
마지막으로 메타 프롬프팅이라는 것도 있던데 이것도 꽤 재밌는 팁 같더라고요. 지피티 파이브를 이용해서 지피티 파이브용 프롬프트를 개선한다. 이건 뭔가요?
네, 그거 상당히 유용한 접근법일 수 있습니다. 내가 원하는 결과가 잘 안 나올 때 있잖아요. 그럴 때 지피티 파이브한테 직접 물어보는 거예요. 내가 원하는 이런 동작을 더 잘하게 하려면 혹은 저런 원치 않는 동작을 막으려면 프롬프트에 어떤 말을 넣거나 빼면 좋을까 하고요.
오, 스스로 개선하게 하는 거군요.
그렇죠. 에이아이가 스스로를 개선하도록 유도하는 방식인데 이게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의 어려움을 좀 덜어줄 수 있어요. 물론 여기서 나온 제안도 그냥 무조건 믿기보다는 꼭 테스트를 해보면서 적용하는 게 좋고요.
네. 들어보니까 지피티 파이브가 강력해진 건 분명한데 그만큼 사용자의 세심한 가이드, 즉 prompting이 훨씬 더 중요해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. 특히 코딩이나 에이전트 작업에서 발전이 크지만 결국 명확하고 일관된 prompting이 그 성능을 제대로 끌어내느냐 마느냐를 가를 것 같습니다.
정확하게 보셨습니다. prompting에는 뭐 완벽한 정답 같은 건 없거든요. 오늘 저희가 나눈 이런 이야기들은 어떻게 보면 시작점이고요. 결국은 여러분의 목적이나 상황에 맞게 직접 계속 실험해보고 또 조정해 나가는 그 과정이 반드시 필요할 겁니다. 가이드에서 제시된 여러 원칙이나 예시들을 바탕으로 여러분만의 최적의 방법을 찾아 나가시면 좋겠습니다.
자, 오늘 이렇게 지피티 파이브 prompting 가이드의 핵심적인 내용들을 쭉 훑어봤는데요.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. 가이드에 보면 지피티 파이브가 스스로 작업 목표를 세우고 또 자기가 세운 기준에 따라서 평가하면서 작업을 개선해 나갈 수도 있다고 해요. 예를 들면 웹 앱을 만들 때 얘가 알아서 이런 기준으로 평가하겠다 하고 만드는 식이죠. 이런 자기주도적인 학습과 개선 능력이 앞으로 코딩뿐만 아니라 여러분이 다른 여러 분야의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방식 자체를 어떻게 변화시킬 수 있을지 한 번쯤 상상해 보시는 것도 재미있지 않을까요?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흥미로운 주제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